내 친구야. 왜 하필 그녀야? 이제부터 전쟁이야.
시끄러 듣기조차 싫어. 눈물이 마르도록 빌어. 끝까지 갈게 두고 봐. 넌 날 잘못 건드렸어. 사랑했던 우리인데 그녀뿐인 나인데 왜 넌, 왜 넌 내 여자를 건드려. No way. 털고 난 일어나 강한 만큼 넌
자, 이준 군께서 앉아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엠블랙 리더 승호입니다. 훈육 담당을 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오입니다. 어, 저는 엄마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훈육 담당을 맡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친구기도 한 이준입니다. 네.
예, 어, 안녕하세요. 엠블랙 천둥입니다. 예, 아빠인지 형인지 친구인지 불분명한 예, 포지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천십이 년도는 저의 해로 만들겠습니다. 미르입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아이들과 똑같은 눈높이에 맞추고 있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들하고 별로 친하지 않아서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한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아이들은 제가 싫나 봐요. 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생긴 게 느끼하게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얼마 전에 그 아시죠? 네, 되게 충격을 받았는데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어, 근데 뭐 정이 들면은 친해지겠죠. 좀 두려웠어요. 처음 듣고 나서.
저희 가족 중에 어머니를 제외하고 다 국제 결혼을 하셨기 때문에 다문화 가정에 대한 그 이해나 그런 게 낯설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어떤 교육 방법이 좋은 방법인지 물어볼 것도 많고 어, 좋은 교육하고 좋게 이쁘게 키워보겠습니다.
훈육 담당이 우리 이준 군과 아, SeungHo 군 두 분께서 예, 훈육 담당을 맡고 계시고, 엄마 역할은 누구신가요? 예, 아, 잘생긴 우리 지오 군께서 엄마시고,
저는 그 거의 단번에 찾았어요. 그만큼 아이들이 굉장히 예뻤고 또 처음에는 이제 낯설게 저를 뭐 받아들였었는데 점점 얘기를 하고 공감대를 형성해 나갈수록 아이들이 마음을 여는 것 같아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네,
수영장을 가면 제가 더 신나게 놀고, 놀이기구를 타러 가면 제가 더 많이 타고, 어, 이유식이 나오면 제가 다 먹고, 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베푸는 세상.
음. <laughs> 본인 욕심을 챙기시겠다는 건가요? 이게 뭔가요? 예. 아, 예.
네. <laughs> 무슨 말일까요?
아이 중심이, 아이 중심이 아니고 본인 중심으로 가시겠다는.
네. <laughs>
우선 엄마라면 음식을 잘해야 됩니다.
방송에서 요리를 했는데 그, 그때 이제 그 요리가 티비로 나가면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잠깐 채널을 돌렸다가 오셔야 돼요.
예. 예. 그래요?
그 굉장히 좀 신비한 맛을 내고자 조합이 좀 안 맞는 음식들을 넣기는 했는데,
어떤 음식인지는 제가 일월 십구일 목요일 밤 열두 시에 첫 방송을 통해서 제가 한번
네. 네.
정말로 이제 한국의 예, 그걸 가르칠 계획입니다. 저는 어, 예를 들어서 안 좋은 일을 했다, 나쁜 짓을 했다, 아이가 그러면은 좋게 설명을 해줄 때 세 번 이상 그 설명이 넘어갔는데 이해를 못했다.
예. 예, 예.
그럼 이렇게 에이! 이렇게 혼내죠.
다시 한번 복식호흡으로 어떻게?
아우, <laughs> 아, 네, 못하겠네.
예.
봐봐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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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예.
레오가 어디죠? 레오. 아, 근데 제가 잘못한 게 없어서 혼내면 안 되겠다.
예.
저번에 혼내가지고 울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미안하다.
예.
네.
예, 마무리 끝까지 해주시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예.
<laughs>
예, 약간 충분히 걱정이 되는데 어, 그 옆에 사실 미르군도 조금 걱정이 있어요.
예. 누군가요? 예. 아, 미르군.
네.
이유가 있다면? 예.
어, 과연 저게 올바른 생각인지가 약간 조금 의문이 될 때가 좀 있어서 예, 옆에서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솔직히 한국의 예를 가르치려고 저는 했기 때문에 이게 올바른 생각입니다. 이게 자, 저 레오, 레오라는 저 남자의 아이가 저를 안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 속으로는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 친구도.
마무리는 잘 하실 거죠, 지금?
네, 레오야.
예.
어, 아이들과 놀이동산에 놀러 가보고 싶어요.
놀이동산.
네.
예. 그래서 어떤 아주 뭐, 그 놀이기구 타면서.
예, 그 요즘 놀이동산이 동물원도 같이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멋있는 귀엽, 귀엽고 멋있는 동물들도 보고 또 재밌는 놀이기구 타고 이러고 싶어요.
음. 네.
네, 정말 어렸을 때 좋은 추억이 정말 평생 가는 것 같습니다. 그 애기들과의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놔서 절대 잊혀지지 않는 어, 기억으로 남는 아빠가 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